할렐루야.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주변에 앉은 사람들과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오셨나요? 인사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오셨나요? 감사합니다. 혹시 대답을 들으신 분 계실까요? 차 타고 왔습니다. 걸어서 왔습니다. 어떻게 오셨는지 방법을 여쭤본 것이 아니라 어떤 이유로 금요기도에 오셨는지를 여쭤본 것입니다. 예배하러 오신 분, 또 찬양하러 오신 분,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러 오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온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닿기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모두 다 응답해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여러분들의 첫 기도를 기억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드리신 첫 기도를 기억하십니까? 실제로 다를 수도 있지만 제 기억 속에 제가 한 저의 첫 기도는 바로 주기도문이었습니다. 특별히 기억에 남는 이유는 제가 주기도문을 영어로 했기 때문입니다. 매주 할아버지 할머니께 전화를 드렸었는데 이제 전화기를 들고 영어로 주기도문을 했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좋아하시며 웃으시는 할아버지 할머니의 웃음소리도 기억에 남고, 또 주기도문이 다 끝난 후에 용돈 보내주세요 하고 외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예수님의 산상수훈 중의 일부이자 저의 첫 기도였던 주기도문 바로 앞의 내용입니다. 5절 위에 소제목을 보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에서 제자들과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온 많은 사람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바라옵기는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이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기도의 방법으로 그 기도를 잘 배워서 그 가르침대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를 잘하고 싶은 마음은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우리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누가복음 11장 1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아멘. 이어지는 2절에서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며 예수님께서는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주기도문보다 먼저 알려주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잘못된 기도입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첫 번째 잘못된 기도는 외식하는 기도입니다. 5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외식하는 자처럼 기도하지 말라. 외식은 겉과 속이 다른 것, 다른 말로는 위선입니다. 겉만 보기 좋게 꾸미는 자처럼, 위선자처럼 기도하지 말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당시에는 외식으로, 위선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당부하셨습니다. 이 위선자들의 특징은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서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 시선이 몰리는 곳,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겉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이지만 그 속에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외식하는 것이고 위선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아침과 정오 그리고 저녁 이렇게 세 번씩 기도를 합니다. 그 시간마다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꼬박꼬박 자리 잡고 기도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본다면 그 사람에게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 사람의 속을 알 수는 없으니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저 사람 오늘도 기도하네, 저 사람 성실하네, 믿음이 좋네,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아마도 우리의 인정을 받고 우리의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사람이 있고 사람이 모이고 또 사람이 보는 곳에서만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는 사람은 사람들의 인정으로 그 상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위선자처럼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할까요? 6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골방은 작은 방입니다. 평소에 우리가 쓰지 않는 작고 눈에 띄지 않는 방을 골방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할 때에 사람들이 보지 않는, 사람들이 모이지 않는 아무도 없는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왜 골방으로 들어가야 할까요? 한번 우리의 모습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혹시 집에서도 이렇게 교회 올 때처럼 멀끔하게 입고 사시는 분들 계실까요? 대부분 아니실 것입니다. 집에서는 조금 더 편한 옷으로 생활하시고 집 밖에서는 체면 지켜야 하니까, 내 사회적 지위가 있으니까, 보는 눈이 있으니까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하고 말도 이쁘게 생활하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집에서는 조금 더 편안하게, 조금 더 자유롭게 생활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같은 집 안에서도 같이 사는 가족끼리도 부모로서, 자녀로서 보여주기 싫은 모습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부부라도 숨기고 싶은 모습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각자 방으로 들어가면 우리는 더 자유롭게 지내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고 삽니다. 그래서 체면을 중요시하고요. 겉으로 보여지는 것들, 외모, 언어 습관 모두 신경을 쓰며 삽니다. 그래도 집 밖에보단 집 안이 조금 더 자유롭고 집 안에서도 내 방에 홀로 있을 때, 나 홀로 있을 때 다른 사람의 시선 따위 신경 쓰이지 않는 완벽한 민낯으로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그때, 바로 그 완벽한 민낯의 모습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남들에게 숨기고 싶은 나의 연약함, 남들에게 보이고 싶지 않은 나의 부족함, 나의 결핍, 나의 치부 다 드러낸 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완벽한 죄인의 모습으로, 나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부끄러운 모습으로, 죄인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조금 다듬고 조금 꾸미고 그래도 좀 깨끗하게 하나님을 만나야 하지 않을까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돌아온 탕자 이야기 속 둘째 아들도 만약 그렇게 생각했더라면 평생 아버지께 돌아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아버지의 유산을 미리 땡겨 받아서 방탕하게 살고 돼지 오물을 온몸에 묻히며 일을 하여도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조차 먹지 못하는 완전히 망하고 완전히 나락간 인생 속에서 이제는 아들이 아닌 종으로 살겠다. 다시 집으로 돌아간 그 비참한 아들을 그 아버지는 어떻게 맞이했습니까? 멀리서 작게 보이는 아들을 향하여 달려나와 와락 안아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골방에서 누구에게 기도하라고 하시나요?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육신의 아버지도 자녀가 어떤 꼴이든 어떠한 모양이든 받아주고 반기는데 하물며 하늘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 연약한 우리의 모습도 죄인의 모습인 우리도 안 만나 주실까요? 그런데 우리는 죄인이기에 은밀히 계시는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세상의 시선, 세상의 기준, 세상의 말들이 더 신경 쓰입니다. 그래서 죄인인 나를 감추기 위해서 자꾸만 치장을 하고 꾸미고 멀끔한 모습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눈에 보이는 세상으로부터 인정을 받으려고, 사람으로부터 칭찬받으려고 위선자처럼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아야 합니다. 골방에 들어가도 문이 열려 있으면 세상의 소리에, 세상의 냄새에 우리의 본성이 이끌리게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문을 닫고 우리를 끌어내는, 우리를 흔드는 세상으로부터 완벽히 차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입은, 나를 감추려고 챙긴 모든 것들을 다 벌거벗고 은밀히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위선자처럼 기도하지 말라고 한 것은 당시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한 말이 아닙니다. 우리도 그들처럼 위선할 수 있고 우리도 그들처럼 외식할 수 있는 죄인들이기 때문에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꼭 닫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당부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골방은 단순히 공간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단순히 그 공간으로 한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서 다 같이 기도해도 괜찮습니다. 골방에 들어간다는 것은 아무에게도 보이고 싶지 않은, 감추고 싶은 부끄러운 나의 모습을, 죄인인 나의 모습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문을 닫고 주변의 모든 것을 차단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 골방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으니, 나는 아무것도 아니오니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빨개 벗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골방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에 보여지지 않는 것에 시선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 시선을 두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아니면 보여주기식의 응답이 아닌 우리에게 은밀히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두 번째 잘못된 기도는 이방인의 기도입니다. 우리 함께 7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생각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한 말을 또 하고 또 하는, 반복적으로 말하는 것을 중언부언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방인들은 말을 많이 해야, 기도를 많이 해야 하나님께서 들으실 줄로 생각해서 화려한 수사여구를 사용하여 반복되는 표현을 길게 늘어뜨리며 주문을 외우듯 되풀이하며 기도를 말의 양으로 승부 보려는 것입니다. 이런 이방인의 기도는 오늘날 우리 시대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하루에 5시간씩 기도해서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셨다 얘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내가 금식 기도를 며칠 했더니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하셨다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그 은혜로운 이야기 앞에 내가 5시간 기도해서, 내가 금식해서 나의 열심을 앞세우고 나의 열심이, 나의 의가 앞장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열심으로, 나의 의로 인해서 기도를 들어주셨다 얘기합니다.
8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이가 원하는 것을 해주고 싶은 것은 부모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아이가 원하는 것만 그리고 하고자 하는 것만 무차별하게 모두 다 해주는 것은 결코 아이에게 좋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아이가 떼쓸 때마다 아이가 원하는 것을 다 해준다면 그 아이는 모든 것을 다 해주는 부모님께 감사함을 느낄까요? 아니면 원하는 것이 있을 때마다 떼쓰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고 때를 계속해서 쓸까요? 얼마 전에 어머니 생신이어서 퇴근하고 본가에 다녀온 적이 있었습니다. 생신 축하를 해드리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아버지께서 저에게 뜻밖의 선물을 하나 주셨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선물이라서 놀랐고 저에게 가장 필요한 선물이어서 한 번 더 놀랐는데요. 뭐를 받았을까요? 뭐를 받았을까요? 탈모 샴푸였습니다. 사실 요즘 저의 가장 큰 걱정거리는 탈모입니다. 예전보다 모발이 얇아지고 또 머리가 빠지는 것을 느끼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는데 사실 이 얘기를 부모님께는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요즘 머리가 가늘어져서 걱정이다. 가끔 보는 아들이지만 그 작은 머리카락이 얇아지는 것을 보시면서 아들에게 필요한 것을 보시고 어머니 생신 선물을 사는 중에 저의 선물까지 사주셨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필요를 알고 언제나 자식을 생각하며 그 얇은 머리카락 얇아지는 것까지 다 보는 게 육신의 부모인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얼마나 더 우리를 생각하시고 더 우리를 자세히 살피시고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실까요? 구하기도 전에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달라고 달라고 어린아이처럼 발라당 누워서 떼쓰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받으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방인의 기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론 이런 이방인처럼 기도합니다. 나의 생각, 나의 욕심, 나의 소망을 하나님께 관철시키려고 중언부언 기도합니다. 떼쓰는 기도를 하는 것이죠.
이방인처럼 중언부언 기도하지 않아도, 어린아이처럼 떼쓰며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주시기도 하시고 걷어가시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온전히 믿지 못하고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연약한 믿음을 가진 죄인들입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기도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할까요? 딱 한 번만 기도하면 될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오니 우리는 기도를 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의 응답만 기다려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뜻을 믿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 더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것을 믿고 거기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고 있는 본문은 예수님의 설교를 듣기 위해 산에 모인 제자들과 또 군중들에게 외식하는 기도를 하는 사람들과 또 중언부언 기도하는 이방인들의 기도를 비판하며 가르치는 말씀이 아닙니다. 외식하는 자들처럼 기도할 수 있는, 또 이방인처럼 기도할 수 있는, 어쩌면 외식하는 자들과 또 이방인들처럼 지금 기도하고 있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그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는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의 초점이 하나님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에 두게 되니 세상을 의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두어야 하는데 나에게 초점을 두고 있으니 이방인처럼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얼마나 기도를 잘하고 찬양을 잘하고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같아 보여도 그 중심에 하나님이 없는지, 그 초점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향하고 있는지는 하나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그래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 중심이 하나님으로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을 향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읽고 준비하면서 예수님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과 겟세마네에 올라가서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과 다 함께 기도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깨어있으라 하고 돌을 던지면 닿을 만한 거리에 잠시 떨어져 예수님께서 따로 하나님께 기도하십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여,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세 번 기도하셨습니다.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음을 앞둔 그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제자들에게 보이지 않고, 하지만 하나님께는 숨기지 않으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간 예수님의 기도, 또 자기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에 따르겠다는 예수님의 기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기도를 예수님께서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간 것처럼 우리도 오늘 이 각자 가지고 나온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중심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고 기도의 초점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일 때 우리의 기도는 비로소 우리 개인의 기도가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짊어지는 기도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에 따라 주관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그 뜻에 순종하며 따르는 기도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야 합니다. 아무에게도 보이고 싶지 않은 온전한 나의 모습, 또 믿음이 부족하여 중언부언 기도하는 나의 모습, 골방에서만 보일 수 있는 연약한 나의 모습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고 은밀히 응답해 주십니다. 골방에서 이러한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